요 부등식 해가 이거다. 상수 AB의 값을 구해라. 그냥 아까처럼 풀면 되는데 문자가 섞여 있을 뿐이야. 그러니까 차근차근 풀면 돼. 그러니까 위의 식을 풀면 3x 더하기 4가, 자, 이거 그냥 빨리 할게. 빼면 10이 나오고 더하기 5x죠. 이렇게. 괜찮죠? 넘기면 마이너스 2x가 8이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초가. 이거 그냥 풀려. 풀리는 건 풀고. 왜? 뭐 실수했어? 12, 5x, 마이너스 2x. <laughs> 참 미쳤네 진짜. 죄송해요. 자, 여기 마이너스 4죠? 약분하면. 됐지? 응? 맞지? 두 번째를 잘 봐야 되는데 일단 전개할게. 1 빼기 3x 빼기 3이 요거지? 자, 근데 지금 a는 몰라. 그냥 풀어. 그러면 어떻게 풀지? 자, 마이너스 3x에다가 넘겨볼게요. 2a 플러스 2죠? 이거 빼기 2인 거니까 플러스 2. 맞지? 맞으면 조심해. 전체를 마이너스 3 나눠주면 이게 뒤집어지면서 마이너스 3분의 2a 플러스 2죠. 이렇게. 괜찮아요? 근데 지금 답이 이렇게 나왔어. 지금 b와 4 사이야. 그럼 지금 이 둘이 아마도 추리해보면 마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3분의 요거보다는 작아야겠죠. 이렇게 나와야겠죠. 이렇게. 그렇게 나온 답이 재지 않았을까? 라고 추론하시면 결론은 얘가 빈 거고 얘가 4인 거죠. 이렇게 풀면 돼. 그렇게 추론하는 문제. 그래서 첫 번째 b는 마이너스 4인 거고 여기선 정리하겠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2a 더하기 2가 4니까 자, 곱해주면 줘봐. 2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0이고 2a가 마이너스 14고 a는 마이너스 7이고. 괜찮아요? 뭐 이런 문제였다. 되지? 자, b는 마4고 a는 마7이었다. 자, 1번 풀었고, 자, 2번은 말이야. 자, 지금 요 문제는 중요해. 아까 문제 너무 쉬웠고 요거 좀 중요해. 2번은 이 연립부등식이 해가 없도록, 답이 없도록. 근데 이거 알지? 관련 지식이 A가 B가 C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두 번 풀죠. 이거 알지? 그러니까 자, 앞에 잠깐만, 이거 A야? 혼자 A야. 요거 먼저 할게. 그러니까 5 빼기 2x 더하기 6 네? 5 빼기 2x 빼기 6. 요게 a죠, 이렇게? 맞죠? 5 빼기 2x 빼기 6. 그럼 요거 마이너스 2x하고 요거 빼기 1인 거니까 넘어가서 a 플러스 1. 그냥 안고 푸는 거야. 자, 마이 약분하면 뒤집어지면서 x값이 마이너스 2보다 이렇게 얘보다 풀겠죠. 크겠죠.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이번에 요거. 자, 이번에는 하나 더해서 a에다가 전개할게요. 7x 더하기 14, 7x에 14 더하기 6 빼기 12x. 자, 천천히 얘를 먼저 써볼게. 잘 봐봐. 빼면 마이너스 5x고, 자, 이렇게 뒤집었다. 잠깐만, 겁내 깔리네. 잠시만. 정리 먼저 할게. a에다가 마이너스 5x 더하기 20인가 이렇게? 응? 맞지? 그냥 천천히 할게, 천천히. 요거 빼기, 요걸 이렇게 바꿔. 이렇게. 같은 거야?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5x에다가 넘어가서 a 빼기 20인 거고, x는, 잠깐만. 자, 마오로 나눌 거야. 그럼 이게 뒤집혀져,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5분의 a 빼기 20이죠? 맞아요? 그러면 이 둘의 해가 없어야 돼. 그럼 지금 상황은 뭐냐면, 그려보시면, 하나는, 자, 잠깐 천천히. 하나가 이제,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1인데 얘가 이렇게 올라간다면 얘는 내려가잖아, 그치? 이쪽에 있으면 안 돼. 이쪽에 있어서 이렇게 내려가야지 해가 없거든요. 좁다. 그러니까 얘가 된장. 지금 <laughs> 요게 잠깐 쓸게. 마이너스 5분의 이게 돼야지 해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이너스 5분의 a 빼기 20하고 마이너스 2, 아이고 천천히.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1. 야, 그거 좀 이해하자. 이게 말이야, 3분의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분의 2랑 마 3분의 2는 같은 거잖아. 이건 이해하시지? 근데 조심할 게 3분의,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x 플러스 1하고 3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건 지금 다른 거야.
같은 거야. 설명했다. 야, 이 마이너스 올려주면 이거지, 그치? 그죠? 근데 3분의 마이너스 x 이건 아니야. 둘 다 마이너스 씌워줘야지. 얘만 지금 달라. 이해하십니까? 좀 조심하시고. 얘들은 같아 지금 보니까. 얘들은 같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아, 지금 뭐 했지? 자, 얘가 얘보다 작아야 돼. 맞지? 작아야 되는데 같을 수 있어요. 이 둘은 같을 수 있어. 아, 둘 다 빵꾸빵꾸야. 둘이 같아져도 공통은 안 나오거든. 이해돼? 조심해야 돼. 둘이 같을 수 있어. 같아도 공통은 안 나와. 아니, x가 1 미만과 x가 1 초과는 공통이 있어? 없어. 그럼 얘 등호 있으면 공통이 있어? 없어? 그래도 없어. 요때 공통이 있죠. 1. 둘 다 미만 초과면 같아질 수 있다고 지금. 그러니까 요거 풀어서 A 범위 구하면 정답인 건데, 아, 이거 지금 지울게. 이거 풀었지? 얘 푼 거지? 해볼게. 이거 어떻게 풀지? 야, 그냥 자, 천천히. 마이너스 마음에 안 들잖아, 그치? 자, 차근차근. 요 마이너스가 이렇게 앞에 쓸 수 있지, 이렇게. 얘처럼. 얘도 이렇게 앞에 있지, 그치? 이걸 죽여버리면 뒤집히지? 방향이. 그러니까 방향 바꿔서 5분의 a 빼기 20 있고 2분의 a 플러스 1 있는데 마이너스 없애면 이렇게 뒤집혀지, 이렇게 뒤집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에다가 10 곱하기 10. 전체 10 곱하기 10. 그러면 얘한테는 2 남은 거니까 2a 빼기 40인 거고 얘한테는 5 남는 거니까 5a 더하기 5죠, 이렇게? 그냥 푸는 거야, 이제. 정리하면 마이너스 3a가 45인가요? 마이너스 3a가 45고 이제 약분하면 a는 마이너스 15 이하인 거죠. 맞니? 그럼 a의 최대가 마이너스 15인 걸로. 괜찮아요? 근데 계산만 좀 복잡할 뿐. 됐지? 아, 여기 좀 어렵지만 의미가 있는 내용이야. 다시 한 번만. 1번 문제는 어디였어? 1번 문제는 둘 다 풀어서 연립해서 해가 딱 생기게 했고, B와 4. 2번 문제는 해가 안 나오게 하려면 각각의 범위를 구한 다음에 둘이 공통이 안 생기게 이런 그림. 좀 좁은데 지금 이거 좀 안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녹화하는 것 때문에. 이해하시죠? 되지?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풀었고요.
그 다음에 아, 절대값이 있는 문제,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 아, 가만히 있자. 잠깐만. 너네 오늘 숙제 좀 따로 나가야겠구나. 이거 진도를 많이 못 빼겠네. 이거 뭐 끽해야지 10개밖에 안 되겠네, 풀게. 뭐 오늘은 뭐 그죠? 쉬셔도 내일은 문제 좀 풀어야지. 어? 우리 금요일날 만나기 전까지. 지금 근데 풀 게 많지가 좀 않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또 후쿨도 있는데. 이게 말이야, 우리 이런 거 푸는 거 기억나? 요거 푸는 거? 어떻게 풀지? 범위 나눠 풀어요. 그러니까 얘를 풀 때 x가 3 이상이면 이렇게 풀잖아. 이거 기억나? 응? 말 x가 3 미만이면 뭐 이렇게 푸는 거. 아이고야. 그래서 이거 풀면 x값이 8. 이 범위에 있네. 답. 뭐 이런 식으로. 이거 기억나? 그러면 만일에 이걸 풀려면, 지금 목적은 얘야. 이걸 풀려면 똑같아, 원리가. 똑같이 x가 3 이상과 이렇게 쪼개서 문제를 푸는 거야. 부등식을 할지라도. 이해하시죠? 그러면 x가 3 이상이면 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x 3 이상이면 양수니까 무조건. 그냥 나와. 절대값이. 의미가 없어. 절대값 의미가 없어. 풀면 x가 8 미만이죠. 8 미만. 8 미만. 조심할 게 말이야. 이런 상황인 거야. 지금 내가 3보다 큰 범위를 풀어봤더니 이런 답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3보다 큰 범위에서는 8 미만이 정답이래. 그 말은 이게 전제니까 여기만 지금 정답인 거야. 그러니까 답이 3부터 x는 8까지 일단 하나 구한 거고. 이해하죠? 그 다음에 x가 3 미만이면 마이너스에다가 x 빼기 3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 그러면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이거고, 아이고야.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 2니까 맞죠? x는 이렇게 뒤집어지네 이렇게. 아이고, 이거 하지 마. 이해했지? 풀었는데 조심할 게 뭐냐면, 자, 이런 상황이야. 나는 이번에는 3 미만의 범위를 풀어본 거야. 3 미만의 범위를 풀었더니 정답이 마이 초과인 거야. 3 미만에서는 마이보다 큰 거만 지금 정답이래. 3 미만에서는. 그러니까 여기만 지금 정답인 거야.
그러니까 정답이 마이부터 x는 3까지인 거죠. 답이 이렇게 두 개인 거죠. 근데 잘 보시면요. 자 마지막이야. 3 이상에서는 8 미만이 답인 거고 3 미만에서는 마이 초과가 답인 거야. 합체할 수 있을까? 지금 이게 지금 이것 또는 얘가 지금 정답인데 지금 이어져. 잘 보면 마이의 3, 3의 8. 지금 이어져. 다시 한 번만. 그러니까 마이의 3이 답인데 지금 이게 답이야. 원하는 답이 이거라고 지금 범위가. 근데 3 이상 8까지도 또 답이란 말이야. 이렇게. 이게 둘 다 지금 답이야. 최종 답은 마이부터 x는 이렇게 써줘야 돼. 이해돼요? 지금 얘 든 거야? 지금 얘 든 거야. 아직 문제 안 풀었어. 아, 지금 이해시킨 거야. 자, 이제 문제 풀러가는 거야. 되지? 어머, 겁나 지우네? 아, 지우지 마. 지금 거의 공백 많잖아. 왜 지워? 알아야 풀 거 아니야. 모르면 써도 지우지. 그렇지? 이게 지금 원리야. 약간 정석이 좀 약간 레벨 높아서. 자, 이제 문제 푼다잉? 안 되겠다. 다 지워야겠다. 왠지 얘, 자, 1번에 얘 풀려면 그럼 어떻게 풀겠어? 절대값이 지금 중간에 끼어 있어. 절대값이 문제, 절대값이. 그래서 x가 3 이상하고 x가 3 미만으로 풀 거야. 자, 느낌을 잘 이해하세요. 느낌. 3 이상이면 이렇게 풀겠다는 얘기야. 이해돼? 굳이 두 번 풀지 말고 귀찮으니까 전체에 다 3 더할게요. 다 3 더할게. 4부터 x는 5까지요. 괜찮아요? 빠르게 판단해봐. 이 범위의 답은 얘인데 둘의 공통 그냥 얘네 보니까. 그냥 얘야 보면. 굳이 안 그릴게. 이번에는 얘가 3 미만이면 1에다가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돼. 이거 조심해야겠다. 괜찮죠? 마이너스 달고 나왔어. 풀이를 외우지 마시고 왜 이런지를 이해, 왜 이런지를. 마이너스 달고 나왔어, 그치? 그 다음에 이거 마음에 안 드니까 다 마이너스 1 곱할게. 그럼 이게 마이너스 1 뒤집히면서 얘 나오고 이런 상황이에요. 이해되죠? 좀만 더. 싹 다 3 더할게. 그러면 여기 2 되고 x 되고 이거 1이죠.
맞나요? 이쁘게 쓸게. 1부터 x가 2까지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 범위에 있어 없어? 굳이 그래야 돼? 3 미만의 범위에 1과 2가 있어 없어? 있어. 있잖아. 둘의 공통인 거니까 얘가 그냥 다 답인 거죠. 정답이 두 개인 걸로. 에? 얘 또는 얘가 지금 답인 거죠. 둘은 이어지진 않아. 그러니까 최종 답은 1부터 x가 2까지와 4부터 x는 5까지인 거지. 이해돼? 이해하시죠? 자, 2번이요. 2번이요. 자, 얘를 풀기 전에 얘도 시험 문제라니까? 이거 배웠다니까? 기억나냐, 근데? 절대값 두 개 있는 거? 어떻게 풀죠? 0 되는 게 두 번 나오잖아. 마일과 2. 그러니까 마일하고 2에서 이렇게 3등분에 풀어, 범위를. 기억날라나? 같은 아이디어야. 이렇게만 바뀌었을 뿐. 그죠? 그러니까 얘도 x가 마일 미만, 마일부터 x가 2까지 이렇게 세 번 푸는 거야. 단, 등호는 한 번씩 넣어주는 게 맞아요. 넣어줘야 돼. 이해하지? 자, 이제 푼다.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 푼다는 건 이 범위라면 한 마이너스 2쯤? 음수 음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얘 풀어 얘. 괜찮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2x에다가 빼1 뿌2 1, 이거 4죠. 그래서 x는 마이 초과. 이해했지? 잠깐 대기해볼게. 그 다음에 얘 풀게 얘. 이 범위에서 얘를 푼다고. 한 0쯤 대입해봐. 양수 음수지. 그러니까 양수는 그냥 나오고 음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이렇게. 맞죠? 근데 x가 죽었네. 어머, 3이 5 미만이야. 이게 뭐야? 틀렸죠? 이게 틀린 거야? 맞는 거 아니야? 이거 무조건 맞는 거 아니야? 3은 5 미만 아니야? 의미가 뭘까요? 이번엔 이게 다 답이란 얘기지, 이게. 이 범위는 뭘로도 항상 맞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자 이제 풀고 얘기할게. 자, 2 초과를 풀 거야. 그러면 3쯤 넣으면 양수 양수지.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절대값, 그죠? 없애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그러면 x 플러스에다가 이렇게 나왔지, 이렇게. 둘 다 양수니까 3 같은 거 대입하면, 그치? 그러면 2x가 6 미만이죠. 2x가 6 미만, x는 3 미만. 이제 답만 수학할게. 답만 이제 끌어낼게. 봐봐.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잘 봐봐. 내가 마일과 2에서 이 범위에서 풀고, 뭐 이 범위에서 풀고, 이 범위 이렇게 세 번 푼 거야 지금. 근데 자 해볼게. 마일 미만에서는 마이 초과가 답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마이 있네요. 마이 초과가 답인 거니까 여기 일단 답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만 썼지만 첫 번째에서 마이부터 최종 답은 마이부터 x, 아이고 x는 마일까지 답인 거야. 여기 지금. 다시 원래 마일 이하와 이 녹색의 공통이니까 얘가 지금 정답이라고 줄게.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범위는 다 답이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마일과 2 사이는 지금 다 답이야. 세 번째 이 초과는 자, 얘 2를 표시 안 했군요. 이 초과는 3 미만이 정답이야. 3 미만이 정답이라서 3 표시하고 요게 지금 정답이래. 오케이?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기만 정답이야. 도대체 뭐 하십니까 지금? 다시. 다시. 야, 이 범위의 답이 얘잖아. 그러니까 차근차근 마일 이하에서는 마이 초과가 지금 정답이라고. 요 첫 번째만. 그러니까 답이 요거잖아. 요거. 응? 요거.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범위에서는 다 맞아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답이야. 세 번째는 이 초과에서는 이렇게 나왔잖아. 얘만 풀게, 얘만. 그러니까 멀리 안 가고. 지금 이 초과가 답인데 3 미만이 정답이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답이죠. 그러니까 답이 2부터 x가 3까지 요게 지금 정답인 거야.
정답이 3개야. 1, 2, 3. 근데 지금 이어져. 마이, 마일, 마일 2, 2, 3. 지금 이어지는 거 보여? 그러니까 최종답을 마이부터 x는 3까지라고 지금. 이해돼? 여기 정답인데 내가 이렇게 설명한 이유가 좀 있어. 어? 이게 좀 잘 안 보일까 봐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줄게. 지금 아니 답이 말이야. 요즘 좁아서 아 카메라 때문에 지금 마일 이하의 부분에서 마이 초과가 답이라고. 답 하나. 맞지? 그 다음에 마일과 2 사이 잘 봐. 마일부터 2까지에서는 이게 다 답이라고. 그리고 2보다 큰 범위에서는 3 미만이라고. 3 미만이라고. 그래서 이 뭐야? 2 초과해서 3 미만인 거니까 얘가 지금 정답 아니야. 그지? 아까 등호 뺐네요. 그래서 이게 다 지금 합쳐지는 거야 지금. 최종답이 지금 이거라고. 어디였어? 최종답. 다 합치면 얘죠. 다 이어지는 거. 그 오른쪽에 있는 잠깐 유제 좀 풀어봐봐.